전라남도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여성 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사업 공모에 11개 시군이 선정돼 건강검진 희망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전국 50개 시군, 여성 농업인 3만여 명이 선정됐으며 이 중 전남도는 11개 시군 6,600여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 여성 농업인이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검진 항목은 여성 농업인의 농작업 질환 예방과 건강복지 증진을 위해 근골격계, 심혈관계, 골절 손상 위험도, 폐활량, 농약 중독 등이다. 농작업 질병의 조기 진단과 함께 예방교육, 전문의 상담도 실시합니다. 검진 대상자는 11개 시군 51세부터 70세 1954년 1월 1일 1973년 12월 31일 중 짝수년도 출생 여성 농업인입니다. 검진 비용은 1인당 22만 원으로 국비 50%, 도비 12%, 시군비 28%, 자부담 10%다. 사업에 선정된 11개 시군 중 순천, 나주, 광양, 곡성, 화순, 해남, 영암, 영광, 장성은 자부담 비용을 전액 지원합니다. 검진 방법은 곡성군은 검진 버스를 이용한 이동검진형 방식이고 나머지 10개 시군은 검진의료기관으로 지정된 병원검진형 방식입니다. 강하춘 전남도 농업정책과장은 특수건강검진 지원으로 농작업 질환에 취약한 여성 농업인의 건강복지 증진에 기여토록 하겠다. 며 2025년에는 전체 시군이 사업에 선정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윤경훈입니다.